박수, 박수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선 오늘 이 노래, 배울 노래는 삼성증권의 우상향 인생이라는 노래예요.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자. 이런 <목소리> 노래야. 신난다, 박수! 신나요, 신나요? 신나요! 무조건 알아야 돼. 주식이 터지면 좋아, 안 좋아? 더지면 좋잖아, 대박 났잖아. 자 이번 손가락 해봐 주먹 쳐봐 주먹. 손 오른쪽 위로 팍올려봐팍올리봐 시작. 팍. 다시 한 번. 준비하면 야. 주먹 잡. 야. 이 상태에서 손을 팍팍콘 터지듯이 주식 올랐다고 터졌다고 생각하지. 팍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? 시작. 팍. 그다음 어떻게? 팍팍 팍. 다운받아 제대로 투자해. 아수신. 이 삼등 득권의 이 노래가 너무 좋아. 내 인생 이제 이막 올라간다 이거야. 좋은 일만 생긴다 이거야. 다시 저손 들려. 저 앞에서 불러볼래요. 어라 여기 가수로 요번에 데뷔를 한대 이 노래로. 이 노래로 일집 데뷔를 제가 하려고 하고 있어. 박수, 박수, 주 제발, 박수. 야, 방금 그 노래가 사람이 부른 게 아니라. AI가 불렀어요 어머머. 신기하죠 어머님들 기계로 만든 거예요 박수 박수 우리 민정 씨가 한번 이노래를 도전을 해본다고 하네 자어머니들도 따라하세요 하셨죠 팡! 파파팡팡 나라고, 민정 씨도 대박나라고 응원에 박수 좀 보내주세요 네. 감사합니다 오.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니 안녕하세요. 제가 안녕하세요. 오늘 노래 교실을 같이 하는데 어머님 두 분께서 진짜 애이스신 거예요 그래서 네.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어, 너무 좋았고요 네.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또 이렇게 같이 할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아, 참 좋았습니다 그럼 우리 어머님은 혹시 오늘 우상향 인생 좀편할것 같은지 궁금해요 아이 노래를 배우면서 네. 엠팝이라는 어플을 몰랐는데 네. 이걸, 이걸 배우면서 알게 됐어요 아유, 제가 오늘 노래와 춤 췄던 거 100점 만점에 몇 점? 100점! 120점! 오, 안녕하세요. 추우시캠 잘못 켰더니 다시 해 볼게요. 제대로 제 이건 일부러 이러는 거예요? 제대로 제대로 한번 더해 볼게요. 제대로 에 조금만 좀 진지하게. 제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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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앨범 내실 거죠, 이거 진짜로. 어. 제가 우선 해 보긴 할 텐데 사실은 앨범까지는 무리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사실은 해요. 꿈 되세요? 아, 갈 집에 집에 안 가세요?